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려운 생물 쉽게 알려드리는 크사 생물 멘토입니다. 이번 영상은 Campbell Biology 10판의 The Chemistry of Life에 속해 있는 8장 An Introduction to Metabolism, 한국어로 에너지와 생명체 단원에 대한 멘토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에선 metabolism, 즉 물질대사에 대한 내용이 등장하는데요. 이때 물질대사란 체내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화학적 반응들을 통틀어서 의미합니다. 이때 반응 분자가 원하는 생성물이 되기까지 거치는 일련의 물질대사의 과정을 통틀어서 metabolic pathway, 즉 대사경로라고 합니다. 이런 물질 대사경로는 크게 두 가지 과정으로 나눌 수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복잡한 분자를 보다 단순한 화합물로 분해시키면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catabolic pathway, 이화작용 경로와 에너지를 들이면서 단순 분자로부터 복잡한 분자를 합성하는 anabolic pathway, 동화작용 경로가 있습니다. 이때 계속해서 등장하는 에너지라는 개념은 무엇일까요? 에너지는 변화를 일으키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서 시청자 여러분이 공부를 할 때 책장을 넘길 수 있는 건 몸에서 에너지를 소비하여서 근육을 움직이는 변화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에너지에는 높이 에너지, 열 에너지, 운동 에너지 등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이들 간의 변환이 일어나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그림은 잠수부가 다이빙대에서 뛰어내림으로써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변환되어 계단으로 잠수부가 오르면서 다시 근육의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변환되는 일련의 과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때 이러한 에너지 변환에 관한 학문을 thermodynamics, 즉 열역학이라고 합니다. 이때 열역학에서 이 세상 전체를 universe, 우주라고 칭하며 연구 대상이 되는 물체를 지칭하여 시스템, 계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우주에서 계를 제외한 부분을 surroundings, 주변 환경이라고 합니다. 그림에선 계와 환경, 이 둘의 경계를 boundary, 경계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때 계와 주위의 에너지, 물질의 교환 상태에 따라서 열린 계, 닫힌 계, 고립계로 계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주위와 물질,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계를 열린 계, 에너지만을 주고받을 수 있으면 닫힌 계, 물질과 에너지 모두 주고받을 수 없으면 고립계라고 하죠. 이때 살아있는 생명체는 열린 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열역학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림은 열역학 제1법칙과 2법칙을 모두 잘 설명해주는 그림인데요. 열역학 제1법칙은 우주의 에너지는 그 형태가 변형될 수는 있으나 창조되거나 소멸되지 않고 그 총량이 일정하다는 법칙입니다. 그림에서는 곰이 먹은 물고기의 생체 분자로 저장된 화학에너지가 곰의 운동에너지 그리고 곰의 체온으로 방출되는 열에너지 등으로 변환되는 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우주 전체의 에너지는 변환될 뿐 그 총량은 변하지 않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법칙에 대해 살펴볼까요? 열역학 제2법칙에는 무질서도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무질서도의 척도로서 엔트로피라고 하는 양을 사용하는데 간단하게 상태가 정돈되어 있지 않고 무작위적인 정도를 뜻하는 말입니다. 열역학 제2법칙은 에너지 간의 변환이 우주의 엔트로피 전체를 높인다는 이론입니다.
그림에서는 곰이 물고기의 화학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변환하면서 엔트로피를 증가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떤 조직화된 계의 구조가 물리적으로 붕괴하는 과정에서는 굉장히 많은 경우 명백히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건물이 붕괴하는 경우 멀쩡히 건물이 서 있을 때보다 명백히 엔트로피, 그러니까 무질서도가 증가함을 확인할 수 있죠. 아까의 예시인 곰의 경우도 연어가 소화되면서 분해 산물인 작은 분자들과 열이 생성됨으로써 주변 환경의 무질서도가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살아있는 계들, 즉 생물은 열역학 법칙에 의해서 주변 환경의 엔트로피를 증가시키면서 생명활동을 이어갑니다. 과학자들은 어떤 과정이 스스로 엔트로피를 증가시키면 이 과정은 외부의 에너지 투입 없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밝히고 이를 스스로 일어나는 과정이라고 해서 spontaneous process, 즉 자발적 과정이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반대로 엔트로피를 감소시키는 과정은 비자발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반응의 자발성을 판단하는데 중요한 척도가 되는 값이 있는데요. 바로 깁스 자유에너지입니다. 양수는 비자발적으로, 즉 일어나려면 외부의 에너지가 필요한 반응임을 뜻합니다. 이런 자유에너지의 특성은 어떤 계의 불안정성으로도 이해를 할 수 있는데, 높은 자유에너지를 가진 불안정한 계는 자유에너지를 방출하여 낮은 자유에너지를 가지는 안정한 계가 되려고 하는 것이 자발적이고, 즉 자유에너지의 차이인 델타 G는 그 값이 음수가 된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 예시로 다이빙 선수는 물에 떠있을 때보다 잠수대 꼭대기에 서 있을 때 떨어질 가능성이 높으므로 자유에너지가 높고, 한 방울에 농축된 잉크는 잉크 전체에 골고루 퍼져 있을 때보다 퍼질 가능성이 높으며, 마지막으로 불안정한 고분자 물질은 저분자 단위체보다 분해될 확률이 높으므로 자유에너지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모두 같은 일맥상통한 과정이죠. 이때 어떤 반응조에서 반응물과 생성물이 혼합돼서 정반응과 역반응이 서로 번갈아가면서 일어나며 평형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이때 자유에너지의 관점에서 이런 화학 반응을 살펴보면 어떤 반응이 평형으로 갈 때 반응물과 생성물 혼합액의 자유에너지는 점점 감소하게 됩니다. 즉 반응은 평형을 향해서 가는 것이 자발적인 반응이라는 뜻이죠. 이 과정에서 반응은 자유에너지를 방출함으로써 이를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 개념을 생명체 내 화학 반응인 물질대사에 적용시켜 볼까요? 이런 자유에너지 변화에 근거해 화학적 반응들을 에너지를 방출하는 발열, 에너지를 흡입하는 흡열 반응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각각 영어로는 exergonic, endergonic reaction이라고 합니다. 체내에서 발열 반응은 자유에너지가 높은 고분자를 자유에너지가 낮은 간단한 분자들로 분해하는, 즉 자유에너지를 순방출하는 자발적인 반응입니다. 쉽게 이화 반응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간단히 흡열 반응은 비자발적인 반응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예시로 세포호흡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전체 반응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때 높은 에너지와 자유에너지를 가진 고분자인 포도당을 간단한 분자인 이산화탄소와 물로 분해하면서 자유에너지가 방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출된 자유에너지는 ATP의 형태로 저장이 되죠. 자, 이건 고립된 수력발전기에서 평형과 일에 대한 그림입니다. 물이 흐르며 방아를 돌리는 과정을 통해 깁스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방출되어 방아를 돌리는 일을 하다가 결국 계는 평형에 이르게 됩니다. 즉 고립된 계에서의 반응은 결국 언젠가 평형에 도달하여 작업을 할 수 없는 상태에 도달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살아있는 생명체는 어떨까요? 생물은 살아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물질대사를 해야 됩니다. 즉 생물의 자유에너지 변화는 절대 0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만일 자유에너지 변화량이 0이 되어서 평형에 도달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그 개체는 죽고 맙니다. 이렇게 지속적인 자유에너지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생명체, 단위적으로는 세포의 에너지를 도식화하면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정확히는 두 그림 중 아래 그림과 같죠. 그렇다면 위의 그림과 아래 그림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위의 것은 한 번에 자유에너지를 방출하는 반응이고 아래 것은 여러 단계를 거치며 조금씩 자유에너지를 방출하는 반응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세포가 아래의 반응을 이용하는 이유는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에너지를 이용하지도 감당하지도 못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위의 반응과 같은 반응의 예시로는 연소 반응을 들 수 있죠. 즉 세포는 본인이 이용 가능할 정도씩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게 여러 단계를 통해 자유에너지를 방출시키는 반응을 이용한다는 뜻입니다. 세포는 이런 에너지 반응을 통해 무슨 일을 할까요? 세포가 수행하는 일은 다양하게 많이 존재하지만 세 가지를 고르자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우선 화학적 반응은 포도당에서 글리코젠을 합성하는 것과 같이 비자발적인 흡열 반응을 추진하는 chemical work입니다. 그 다음 물질의 자발적인 이동 반응을 거슬러서 물질들을 막을 가로질러 이동시키는 수송 작업, 그리고 섬모의 움직임, 세포 복제 동안의 염색체의 움직임, 크게는 근육 세포의 움직임 등 기계적인 작업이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런 작업을 가능하게 하는 세포의 에너지 관리 방법 중 하나는 흡열 과정을 일으키기 위해 발열 과정을 함께 일으키는 것입니다. 발열 과정을 일으킴으로써 발산되는 자유에너지를 흡열 과정에 흡수하게 해서 이를 통해 반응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곳에 사용되는 중요한 분자가 바로 이 ATP입니다. Adenosine triphosphate의 줄임말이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ATP는 DNA를 이루는 아데노신 뉴클레오타이드에 인산기 두 개가 더해져서 붙어있는 형태입니다. 이 분자는 어떤 일을 할까요? ATP의 인산기 사이의 결합은 가수분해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전하를 띠는 인산기 3개가 연달아여 결합하고 있는 ATP의 구조는 상당히 불안정해서 높은 자유에너지를 가지고 있죠. 즉 반응물인 ATP와 물의 자유에너지의 합보다 생성물인 ADP와 떨어져 나온 인산기의 자유에너지의 합이 훨씬 낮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로써 ATP의 가수분해는 높은 자유에너지를 내는 발열 과정임을 알 수 있죠. 바로 이것을 흡열 반응과 짝지음으로써 세포는 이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그 예시가 바로 이 과정인데요. Glutamic acid, 글루탐산과 암모니아를 합성해서 글루타민을 만드는 반응인데 이때 이 반응은 델타 G가 양수인 흡열 반응입니다. 이때 ATP가 분해되면서 나오는 인산기를 글루탐산에 연결해서 글루탐산을 매우 불안정하며 에너지가 높은 대사 중간 산물로 만들게 됩니다. 결국 반응물의 에너지가 높아졌으므로 반응은 델타 G가 음수인 자발적 발열 반응이 되게 됩니다. 이를 간단히 정리하자면 C번에 표시된 대로 글루탐산과 글루타민으로 변환하는 과정의 델타 G를 커버할 만큼 낮은 델타 G 방출량을 가지고 있는 ATP의 가수분해 반응을 짝지음으로써 전체 반응을 자발적으로 바꾸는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이건 아까 말씀드린 세포의 일 중 화학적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수송 작업에선 ATP가 어떻게 관여할까요? 대부분의 물질은 막을 직접적으로 통과하지 못합니다. 때문에 막을 통과해서 물질을 옮길 땐 수송단백질이라는 것을 통해 물질을 운반하죠. 이 수송단백질을 통해 농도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물질을 옮길 때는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것을 ATP가 충당해주는 것입니다. ATP가 분해되면서 나오는 인산기를 수송단백질에 붙이게 되면 수송단백질의 단백질 구조가 바뀌게 되는데 이를 이용해서 물질을 막을 통과하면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계적인 작업은 어떨까요? 세포 단위에서 일어나는 기계적인 작업은 모두 운동단백질이라고 하는 움직이는 단백질의 작용을 통해 나타냅니다. 이때 이 운동단백질의 움직임, 즉 구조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은 마찬가지로 ATP로부터 떨어져 나온 인산기입니다. 이렇게 ATP는 두루두루 세포의 다양한 곳에서 사용되는 분자죠. 이렇게 흡열작용을 일어날 수 있게 하는 데 쓰인 ATP는 다시 재생산될 수 있는데 이 사이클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화작용으로부터 방출된 에너지가 ATP에 저장되고 이 ATP가 분해되며 다시 에너지를 방출해 동화작용과 세포 작업에 쓰이는 것입니다. 이때 이 동화작용엔 ATP의 재생산도 있답니다. 지금까지 열역학 법칙들에 의해서 체내의 반응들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는 이들 과정의 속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발적인 화학 반응은 외부에 에너지 공급이 없어도 발생하지만 감지하지 못할 정도로 매우 천천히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 이당류인 설탕이 포도당과 과당으로 가수분해되는 것은 마이너스 7 칼로리 per 몰이라는 자유에너지 변화량을 가지고 있는 자발적인 반응입니다. 하지만 멸균된 증류수에 설탕을 녹인 설탕물은 보관만 잘한다면 몇 년이고 설탕물인 채로 보관이 가능할 정도로 설탕의 가수분해 반응은 속도가 느립니다. 이렇게 느린 반응을 빠르게 일어날 수 있게 촉진시켜주는 화학적 매개체를 catalyst, 촉매라고 하는데요. 이때 체내에서 작용하는 촉매를 enzyme, 즉 효소라고 합니다. 효소는 ribozyme과 같이 RNA로 이루어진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효소의 작용 원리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과정을 알아야 합니다. 반응물 AB와 CD로부터 생성물 AC와 BD가 일어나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려면 아무리 발열 반응이어도 우선 A와 B, 그리고 C와 D 사이의 결합을 끊을 정도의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만큼의 에너지를 EA, 활성화 에너지라고 하며 생성물이 에너지를 얻어 결합을 끊을 수 있을 만큼 불안정한 상태를 Transition State, 즉 전이 상태라고 합니다. 이런 활성화 에너지의 예시로는 유증기의 연소가 있겠는데요. 휘발유가 증발해서 만들어진 유증기는 그 자체로는 연소하며 폭발하지 않지만 아주 작은 스파크에도 쉽게 폭발하죠. 이때 이 스파크가 바로 유증기의 연소작용에 활성화 에너지를 전달해 주었기 때문에 폭발 반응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효소는 바로 이 활성화 에너지를 줄여주는 방법으로 반응의 속도를 빠르게 해주죠. 반응이 쉽게 일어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이 그림은 육탄당을 인산화시키는 hexokinase라고 하는 효소의 구조입니다. 효소가 작용하는 반응물을 효소의 substrate, 기질이라고 하는데 효소에서 이 기질이 붙는 부위를 활성화 부위, active site라고 하며 나머지를 활성 부위의 형태를 결정하는 틀을 제공합니다. 이런 효소의 활성 부위에 결합한 기질의 형태를 효소 기질 복합체라고 하며 이후 반응을 촉진받아서 생성물이 됩니다. 정리하면 이렇죠. 효소와 반응물이 있고 이는 곧 효소 기질 복합체를 이루어서 결국 효소와 생성물이 되는 것입니다. 실제 예시를 들자면 이런 반응이 있습니다. Sucrose, 즉 설탕과 이의 가수분해 반응을 매개하는 sucrase라는 효소의 반응이죠. 한 분자의 설탕이 분해된 생성물은 포도당과 과당으로 두 분자의 단당류가 나옵니다. 이 과정에서 효소는 반응이 시작할 때도 끝날 때도 그대로 유지하게 됩니다. 이때 효소는 반응을 촉매할 수 있는 기질이 보통 한두 개로 한정되는데 이를 효소 기질 특이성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단백질로 구성된 활성 부위의 입체 구조가 특정 기질에만 맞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자물쇠에 맞는 키가 하나밖에 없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효소의 활성 부위가 자물쇠처럼 아예 고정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효소의 활성 부위는 기질과 결합하기 전 약간의 자유에너지 차이를 갖는 미묘하게 다른 구조들 간의 역동적인 평형에 있으며 기질과 점차 결합할 때 기질과 가장 잘 결합할 수 있는 형태가 된다고 합니다. 이런 특성을 induced fit, 유도 적합적인 활성 부위라고 합니다. 이 효소와 기질의 반응도의 모식도입니다. 이때 효소는 어떻게 기질의 반응의 활성화 에너지를 낮출까요? 여기에는 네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두 개 이상의 반응물이 참여하는 반응에서는 활성 부위는 기질들을 적절히 배치시켜서 이들 간의 반응이 일어나기 쉽게 해줍니다. 두 번째로 효소는 기질과 결합한 후 기질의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이들이 불안정한 전이 상태로 도달하기 쉽게 해줍니다. 세 번째는 활성 부위를 이루는 아미노산의 곁가지들이 반응이 일어나기 쉬운 pH 환경을 조성해줍니다. 이때 이런 활성 부위를 pH pocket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효소가 직접 반응에 참여하는 것으로 활성 부위를 이루는 아미노산의 얼기가 기질과 공유결합을 이루면서 직접 화학 반응에 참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기질의 반응 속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기질의 반응 속도의 경우 기질의 농도를 높여주면 초반에 상승합니다. 효소와 반응할 수 있는 기질의 수가 많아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기질의 농도가 너무 높아버리면 기질과 반응할 수 있는 효소가 모두 기질, 효소 복합체를 이루어서 기질의 농도를 높여도 더 이상 반응 속도가 오르지 않는 정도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런 상태를 효소가 포화됐다고 표현하며 이때 효소의 농도가 증가하면 효소 기질 복합체를 더 많이 이룰 수 있어서 반응 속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세포는 때때로 효소 분자의 농도를 조절함으로써 반응의 속도를 조절하기도 합니다. 이런 효소는 단백질이기 때문에 특정 온도나 pH를 벗어나게 되면 변성되어서 반응 속도를 촉매하는 능력이 현저하게 감소하게 됩니다. 이들이 최적의 반응 속도로 만들 수 있는 온도와 pH를 최적 온도, 최적 pH라고 합니다. 왼쪽 그림은 사람의 효소와 열수구에서 같이 높은 온도에서 서식하는 박테리아인 thermophilic bacteria의 효소를 온도별 활성을 그린 그래프입니다. 우선 두 효소의 최적 온도를 비교하면 사람의 경우 체온인 36.5도에서 최적의 활성을 보이며 thermophilic bacteria의 경우 이들의 서식 환경에 맞추어 최적 온도가 사람보다 훨씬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그래프의 전체적인 모습은 최적 온도 전에는 온도가 증가할수록 효소와 기질이 충돌하여 만날 가능성이 커지므로 반응 속도가 증가하다가 최적 온도를 벗어나는 순간 효소가 변성되게 되면서 활성을 잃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의 경우 위에서 단백질을 분해하는 소화효소인 펩신과 소장에서 단백질을 분해하는 소화효소인 트립신의 pH별 반응 속도를 그린 그래프인데요. 각각 효소가 활동하는 장기의 환경에 따라 최적 pH가 현저히 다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효소의 활성에 관여하는 것은 주변 환경이 다가 아닌데요. 바로 보조인자와 억제자가 있습니다. 우선 보조인자의 경우 활성화를 통해서 효소의 촉매 활성을 위해 효소와 결합하는 비단백질 협력자들입니다. 이들은 기질에 따라서 효소에 느슨하게 가역적으로 결합할 수도 혹은 영구적으로 결합할 수도 있습니다. 몇몇 효소의 보조인자들은 이온 형태의 금속 원소인 철, 아연과 같은 무기물이기도 하고 다른 경우 유기물일 때도 있습니다. 이런 유기물의 경우 coenzyme, 조효소라고 따로 이름을 붙이기도 하죠. 대부분의 비타민들은 조효소거나 조효소를 구성하는 원료로서 작용하기 때문에 중요한 영양소인 겁니다. 다음은 효소의 억제자에 대해 살펴볼까요? 효소의 억제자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기질이 결합하는 활성 부위에 경쟁적으로 결합해서 기질 효소 복합체의 형성을 방해하는 Competitive Inhibitor, 경쟁적 억제자가 있습니다. 때문에 그래프를 보면 초중반 반응 속도가 현저히 낮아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다만 기질의 농도를 높여주게 되면 그만큼 경쟁적 억제자 대신 기질이 효소와 결합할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결국 효소가 포화될 때의 최고 반응 속도는 경쟁자가 없는 것과 동일합니다. 위의 그래프가 바로 그것이죠.
반면 비경쟁적 억제자는 기질이 결합하는 활성 부위에 직접적으로 경쟁하지 않습니다. 대신 효소의 다른 자리에 결합해서 효소의 구조를 바꾸죠. 결국 활성 부위까지 구조가 바뀌어서 효소는 더 이상 기질과 결합하지 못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효소의 수를 줄인 것과 같은 효과를 내므로 이 경우 효소가 포화됐을 때 최고 속도는 경쟁자가 없을 때보다 낮아지게 됩니다. 이런 비경쟁적 억제제와 같이 효소 분자체의 어딘가 부위에 결합함으로써 활성 부위의 기능과 효소의 모양을 변화시키는 것을 allosteric regulation, 다른 자리 입체성 조절이라고 합니다. 이런 다른 자리 입체성 조절을 받는 효소를 allosteric 효소라고 하며 이들은 기질과 결합할 수 있는 활성 상태와 그렇지 않은 불활성 상태에서 변동적인 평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활성자가 결합하거나 억제자가 결합하게 되면 한 가지 형태로 안정화가 되는데 이때 활성자에 의해서는 활성 상태로, 억제자에 의해서는 불활성 상태로 안정화되게 됩니다. 또한 이들은 cooperativity, 협동성이라는 특징을 보여주는데 그림과 같이 여러 소단위체를 갖는 경우 한 소단위체에 기질이 붙으면 안정화된 활성 형태가 되면서 다른 기질들이 이곳에 붙기 쉬워집니다. 이런 allosteric 효소들은 feedback inhibition, 즉 되먹임 억제, 다른 말로는 음성 피드백 작용에 이용됩니다. 그림은 최초 기질인 트레오닌이 enzyme 1이라고 표시된 threonine deaminase, 트레오닌 탈아미노 효소에 의해서 중간 산물이 되면서 연속적인 효소 작용에 의해 최종 생성물인 이소루신이 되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이때 최종 생성물인 이소루신은 트레오닌을 기질로 가지는 트레오닌 탈아미노 효소의 allosteric 억제자, 즉 비경쟁적 억제자로서 작용해서 트레오닌이 과도하게 분비될 경우 합성을 억제하고 트레오닌이 너무 부족한 상황이 온다면 이소루신의 억제 작용이 약해져서 생성을 늘리는 feedback inhibition 작용을 수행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효소들이 세포 내에 어떻게 존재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세포 안에는 수많은 종류의 효소와 기질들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세포의 생명작용에 맞게 알맞게 각자의 역할에 따라 모여 있습니다. 이 기능을 잘 수행하는 것이 막구조를 가지고 있는 세포기관으로 대표적으로 미토콘드리아가 있습니다. 미토콘드리아는 내막 안쪽 기질에 TCA 사이클에 필요한 여러 효소들을 가지고 있으며 내막에는 전자전달계를 구성하는 효소와 ATP를 합성하는 ATP 합성 효소가 있죠. 이처럼 세포는 필요한 세포들이 참여하는 반응에 따라서 적재적소에 구획화되면서 효소를 위치해 놓습니다. 이상 에너지와 생명체 단원을 거치며 생명체의 관점에서 에너지와 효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세포 소기관들의 구조와 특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